2019년도 성균관대학교 자연계열 1의 수학 1번입니다. 시간 약 30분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극한 x분의 sin x 값이 나와 있고 삼각함수 덧셈 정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제시문 3번은 지문입니다. 자, 그림 보이시죠? 5 이상인 자연수 n에 대하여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에 내접하는 정n각형을 t라고 하자. 자, 지금 여기서 오각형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t고요. T의 각변을 지름으로 가지는 n개의 원 내부에 포함되지 않는 T 내부의 영역을 S라고 하자. 자, 그러니까 이게 T고요. 오각형일 때 이게 T인데 각 변에서 원을 그려요. 원을 그렸는데 바깥에 있는 건 소용이 없고 이제 원 T 안에, 오각형 안에 이제 포함되는 반원이 보이죠? 그럼 얘네를 막 그어요. 다 긋고 나면 이 반원들에 포함이 안 되는 영역이 이렇게 남지요. 그죠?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S인 거죠. 잘 표시되어 있죠. S. 전체는 T고요. 자, 예를 들어 n이 5일 때 영역 S는 아래 그림의 색칠한 부분이다. 정n각형 T 내부의 넓이를 FN. 그러니까 오각형이면 오각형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역 S의 넓이는 GN. 요 넓이가 GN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가 3개가 딸려 있습니다. 1번입니다. 자, 제시문 3의 FN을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이유를 논하시오 이렇게 됐는데, 요거는 뭐 원래 있던 그림을 한번 살짝 더 보여드리면, 정n각형 할 때 맨날 하던 얘기 있잖아요. 맨날 하던 얘기, 그죠? 지금 이거 넓이 구하라는 얘기예요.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이 정다각형의 넓이 구하라는 얘기죠. 정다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이렇게 삼각형을 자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 삼각형을 n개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중요한 게 이거라 그랬죠? 중심각. 그죠? 중심각이 얼마죠? 그렇죠. n분의 2파이란 말이에요. 여기서는 지금 반지름이 다 1이거든요. 이게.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 금방 구하잖아요. 그죠? 2분의 r제곱 sin 세타 하면 되니까. 그리고 곱하기 n 하면 전체 넓이 되는 거죠. 맞나요? 끝났죠? 자, 요거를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n각형 n개의 합동인 삼각형으로 나눌 수 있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알겠죠? 이 삼각형은 꼭지각이죠. 꼭지각. 꼭지각이 얼마? 그렇죠. n분의 2파이. 그 다음에 양변이죠. 꼭지각의 양변. 양변의 길이가 1이죠. 이등변 삼각형. 따라서 구하는 넓이 fn은, 자, 삼각형 넓이 2분의 1 r제곱인데 r은 어차피 1이니까 없어졌고, 그 다음에 sin n분의 2파이인데 이거의 n배가 되겠죠. 맞나요? 요거를 그냥 정리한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2분의 n 곱하기 sin n분의 2파이라고 쓸 수 있겠죠. 간단하죠? 중심각 관계된 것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어요. 자, 1-2번. 자, 이번엔 n이 6일 때입니다. 아, 육각형 얘기하는 거네요. 그죠? 육각형일 때 G6. 그러니까 이건 이제 예시는 오각형이라서 이제 오각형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이제 오각형이니까 G5를 구하라고 하면 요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요 넓이를. 그렇죠? G6이니까 육각형에서 이제 이 안에 있는 거 구하는 건데 어느 도형이든 지금 상황은 똑같아요. 지금 아까처럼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각형에다가 만약 그어보면 이렇게 또 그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어놓고 문제는 지금 요거만 따로 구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거예요. 요거만. 일정한 도형은 이게 원이 일정한 도형이고, 그렇죠? 삼각형도 일정한 도형이고, 이렇다 보니까 요거만 따로 구하기가 어려워서 전체 넓이에서 해당되지 않는 일정한 부분을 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 삼각형을 잘라서 조각을 내버리면 지금 여기에 보면 이렇게 여기 S에 속하는 영역 요만큼 보이죠? 그 다음에 거기에 속하지 않는 영역이 보이죠? 이렇게 선 따라갔다가 곡선 따라갔다가 선 따라갔다가 변으로 오는 요 도형 있죠? 요 도형의 넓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 삼각형에서 얘가 포함되지 않은 나머지 영역의 넓이를 구해가지고 빼면 요거만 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그거를 n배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요 밑에 부분에 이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요 밑에 부분에 대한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 밑변의 중점을 잡아서 이렇게 그어 보시면 이렇게 긋는 거야. 이렇게 그어 보시면 뭐가 생기나요? 그렇죠. 여기 얘랑 얘랑 합동인 삼각형이에요. 두 개의 합동인 이등변 삼각형이 일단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 부채꼴 하나 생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들 구하고 얘를 구해서 싹 다 더한 다음에 이 넓이에서 빼면 요거만 남을 거고 곱하기 n 하면 g 값이 나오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런 과정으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이제 육각형이니까 육각형의 스타일을 좀 살려야 되겠죠. 자, 육각형 형태를 잡아볼까요? 육각형 한 조각만 자르면 되겠죠. 그러면 아이고야, 색깔이 다른 걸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여기다 그릴게요.
자, 지금 육각형의 한 조각을 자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해서 반원이 하나 끼는 거겠죠. 그죠? 이딴 식으로 끼는 거죠. 맞죠? 그림은 뭐 좀 안 이쁩니다만 이해는 되셨을 거고, 그러면 그 교점들을 잡으면 돼요. 자, 여기 중점 잡고 교점 잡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 그림이 될 거예요. 그죠? 자, 지금 육각형일 때 n이 6일 때 상황입니다. 자, n이 6일 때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죠. 이거 가격을 금방 알 수 있죠. 60도니까요. 그죠? 이게 3분의 파이. 이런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정삼각형입니다. 이게 한 변의 길이 1이기 때문에, 그죠? 여기 1이기 때문에, 그죠? 너 밑에도 1이에요. 여기는 다 1이 됐죠? 지금 내가 뭐 하려고 하겠어요? 이 정삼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의 넓이고, 그러면 난 요 두 개의 조각난 삼각형이랑 요 부채꼴을 뺄 건데, 그럼 이 조각난 삼각형의 상황을 봅시다. 이거 어떨까요? 각도가. 그렇죠. 얘도 지금 여기가 3분의 파입니다. 다. 이것도 3분의 파이고, 그죠? 여기 3분의 파이야. 정삼각형이에요, 이거. 얘도 정삼각형이에요. 단, 한 변의 길이는 좀 다르죠. 한 변의 길이는 2분의 1이 되겠죠. 절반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1인 정삼각형 두 개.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 부채꼴은요. 역시 그럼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2분의 1이고 요 중심각 얼마겠죠? 얘도 3분의 파이. 그렇죠? 육각형이라서 모조리 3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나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니까 이 내용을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는 여기다 문자를 A, B, C, D 뭐 이런 걸 다 주고 표현을 해주면 풀이를 쓸 때는요. 그렇게 해주면 좋은데 지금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도 좀 헷갈릴 수 있겠죠. 이름을 줄게요. 안 줄까 했는데 A, C, B, D, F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 제일 큰 거죠. 그죠? 요거 얘기하는 거죠. 이건 뭐 가볍게 4분의 루트 3 a제곱이니까 4분의 루트 3이고, 자, 이제 삼각형 ACD의 넓이는요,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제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8분의 루트 3 맞죠? 아, 16분의 루트 3이군요. 계산도 못해. 자, 16분의 루트 3. 그 다음 부채꼴 부채꼴 DCF 얼마죠? 그렇죠. 2분의 1 R제곱, R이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제곱 곱하기 얼마야? 3분의 파이 하면 얼마죠? 4, 2, 8, 3, 24, 24분의 파이 됐죠? 자, 주의할 점 여기 삼각형은 두 배 하셔야 된다는 거. 여기 지금 두 배 안 해놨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S의 영역 S에 포함되지 않는 영역의 넓이요. 자, 일단 여기서 하나에서만 구한 다음에 n배 하면 되겠어요. 그죠? n배인데 여기 6이니까 6배 하면 되겠죠. 그러면 저 4분의 루트 3 저기서 빼야겠죠. 여기서. 그죠? 여기서 빼면 되겠습니다. 자, 4분의 루트 3에서 자, 우리가 구한 삼각형 요거 두 배 하셔야 돼요. 16분의 루트 3 곱하기 2겠죠? 하고 부채꼴을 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요거를 뺀 요게 남은 거예요. 그죠? 이 영역. 원래 문제 S의 일부분이겠죠. 요거. 요게 남은 거고요. 그리고 이게 6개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곱하기 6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계산을 좀 해볼까요? 자, 어떻게 됩니까? 4분의 루트 3 마이너스 8분의 루트 3 가로 안에 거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24분의 파이에 곱하기 6이군요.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죠? 두 배 하면 되겠네요. 8분의 루트 3이네요. 8분의 루트 3이니까 6을 곱하면 되겠군요. 아, 근데 8하고 24하고 통분이 되네요. 그죠? 그럼 24분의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긴 8분의 루트 3이었으니까 3배 하시면 3 루트 3 되겠죠? 3 루트 3 마이너스 파이 이건데 여기다가 6배를 했으니까 밑에 나눠버리면 4분의 3 루트 3 마이너스 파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되셨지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자, 극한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fn-gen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fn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아까 구해놨죠, fn. 그죠? 1번에서 fn 구해놨습니다. 그죠? 자, fn이 뭐였냐면요. 2분의 n, 이거는 이미 구해놨어요. sin n분의 2파이가 되겠죠? 자, gen인데요. Gen을 또 여기선 n으로 하고 있는데 en으로 가려면 복잡하니까 그냥 gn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제 gn을 구해서 거기 n자리에 en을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일반적 형태를 좀 찾아보셔야 되는데 일반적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을 좀 하나 그려놓을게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우리가 이건 이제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1인 걸 다 알아요. 이거랑, 그죠? 근데 밑변이 얼마인지 모릅니다. 육각형일 때나 1이지 지금 모르는 상태예요. 그래서 L로 놓겠습니다. 이거 모르니까 L로 놓겠어요. 그 다음에 당연하게도 여기도 그럼 중점을 잡아서 삼각형을 두 개를 자르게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부채꼴이 하나 이렇게 생기겠죠. 이런 상태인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각에 대한 분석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 어차피 각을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여기를 알파로 놓을게요. 그럼 이거는 삼각형은 다 이등변이라 둘 다 알파가 될 거고, 오른쪽에 얘네들도 다 이제 이렇게 되겠죠. 알파, 알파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이등변 삼각형 요 꼭지각을 베타라고 놓겠습니다. 자, 이걸 베타라고 놓을게요. 베타 이렇게. 그럼 얘도 베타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보시면, 요 삼각형에서 잘 보시면 2알파 플러스 파이가 파이잖아요. 아, 베타가 파이죠. 그죠? 그러면 이 큰 삼각형 보시면 여기다 알파 있고 알파 있잖아요. 밑각이. 그럼 나머지 한 각이 얼마겠어요? 이 베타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이 베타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 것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부채꼴도 각이 필요한데 여기는 뭐겠어요? 그쵸? 그냥 빼면 돼요. 파이 마이너스 2분 2파이예요. 2베타예요. 저 베타랑 파이를 자꾸 헷갈리네요. 그죠? 자, 요거는 파이 마이너스 2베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거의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그죠? 구성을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이거는 삼각형의 한 변은 2분의 L입니다. 그 다음 반지름 여기에도 2분의 L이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베타를 여기다가 써놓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베타가 얼마인지 알 수 있거든요. 얼마인데요? 이 베타가? 아까도 한번 했는데 바로 이거죠. n분의 2파이죠. 맞잖아. 그지? 삼각형 조각들 하나, 그지? 전체 개수에서 하나 한 조각이니까요. 그죠? 2파이를 n으로 나누면 각이죠. 이게 베타예요. 그리고 얘가 얘가 다 똑같은 각이에요. 처음엔 알파 베타로 계산할 거고요. 나중에 n분의 2파이 넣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우리 GN을 구하는 겁니다. GN 지금 GN을 구하니까 방금 전에 2번에서 했던 방식을 생각하면 되겠는데, 지금 우리가 GN을 구하는 과정이에요. GN. 그러니까 요거에서, 그죠? 이거에서 얘네를 뺀다는 거죠. 이등변 삼각형 두 개랑 부채꼴 하나를 빼겠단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니까 쟤네들 이름을 좀 줄게요. 알겠죠? 이름을 좀 주겠습니다. 자, 이 지금 삼각형에서 전체 큰 삼각형 얘기하는 거야. 왼쪽에. 자, 삼각형에서 S에 포함되지 않는 영역이요.
자, 얘네들 이름을 그냥 R이라고 줄게요. 지금 이 R은 뭐냐면 우리가 아까 그 전에 구했던 것은 이 삼각형 두 개랑 부채꼴 하나의 합입니다. 알겠죠? 자, 이걸 지금부터 구해보죠. 자, 그럼 R은 자, 삼각형 두 개는요. 2 곱하기, 자, 두 개니까. 그 다음에 2분의 1, 한 변이 2분의 1 곱하기 R제곱, R이 2분의 1이에요. 자, 2분의 L 제곱, 그 다음에 사인 베타. 그죠? 일단 이렇게 쓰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부채꼴은요. 부채꼴은 2분의 1, 2분의 L 제곱, 그 다음에 파이 마이너스 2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는데, 베타는 아까 얘기했죠. n분의 2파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L도 있네요. 그럼 L은 어떻게 하지? 2분의 L은? 자, 2분의 L을 어떻게 좀 바꿀 방법이 없을까? 있습니다. 자, 이 길이를 어떻게 바꾸냐면, 자, 여기 보이죠? 요 점에서 쭉 수선을 그어요. 알겠죠? 수선을 그으면 이렇게 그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등변이니까 어차피 직각이 됩니다. 여기가 2분의 1이죠. 여기 2분의 1이거든요. 자, 어때요? 사인 위치죠? 사인. 이게 n분의 2파이죠? 전체가. 그럼 여기 반쪽 했으니까 얼마야? n분의 파이. 사인 n분의 파이에 대한 값이 나오는 거죠. 맞아요? 1분의 2분의 1. 맞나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뭘 할 수 있죠? 이 그림에서 2분의 L이 뭐였죠? 사인 n분의 파이입니다. 이렇게. 자, 이 요소들을 이제 다 적용을 하시는 거야. 여기다 넣으면 돼요. 2분의 1 자리에다가 사인 n분의 파이, 베타에다가는 n분의 2파이를 넣는 거죠. 그럼 계속해서 쓰시면 앞에 2는 날라갔고 2분의 1 자리에다가 사인 n분의 파이 넣고 제곱, 그 다음에 사인 n분의 2파이가 되겠죠. 그 다음 뒤에 거는요. 2분의 1 역시 마찬가지로 사인 n분의 파이의 제곱, 그 다음에 파이 마이너스 2베타예요. 자, 파이 마이너스 2베타. 베타가 n분의 2파이니까 두 배를 하면 n분의 4파이인가요? 그죠? n분의 4파이 뭐 이렇게 되겠군요. 자, 이게 이제 영역인데 좀 간편하게 하려면 묶어요. 사인 제곱 n분의 사인 n분의 파이 제곱으로 묶읍시다. 사인 n분의 파이의 제곱으로 묶고 나면 사인 n분의 2파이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파이가 되네요. 2분의 1 때문에 그다음 마이너스 n분의 2파이가 되는군요. 이렇게 되겠군요. 자, 이게 이제 영역에 포함되지 않은 넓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게 지금 아직 삼각형에서 안 뺐어요. 그죠? 이 삼각형에서 빼야 되는데 아까 육각형은 이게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빼기가 쉬웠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는 결정이 안 돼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전체 개수 n을 곱하면 nr이 되겠죠. nr을 어디서 빼면 gn이 되겠어요? 그쵸? 전체 넓이에서 빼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gn이 뭐냐면 전체 fn에서 방금 우리가 구한 거에 n을 곱하면 되는 거야. nr. 맞나요? 그죠? 자, 이 식을 이제 쓰면 되겠습니다. 자, fn 아까 저기 위에 써놨죠. 2분의 n sin n분의 2파이. 그 다음 우리가 방금 구한 거에다 n을 곱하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n sin n분의 파이의 제곱. 그 다음에 sin n분의 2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n분의 2파이가 됐고요. 요게 이제 gn이 된 거죠. 이게 gn입니다. 자, 그런데 최종적으로는 gen이죠. 맞죠? 그러니까 n자리에다가 2n을 넣기 시작해요. 자, gen을 합시다. 자, 그럼 2분의 1로 된 건 다 이제 날아가는 거죠. 여기다 2n을 넣으면, 그죠? 2, 2 날아가니까 n만 남을 거고. 무슨 말이죠? 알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2n 넣고, 그럼 2, 2 날아가겠네. 맞죠? 여기도 2n 넣고, 그 다음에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그 다음에 여기도 넣고, 그죠? 다 넣으셔야겠습니다. 다 넣고 나면 이렇게 되겠네요. N sin n분의 파이. 이거 나눌 때 여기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죠? 마이너스 2n, 그 다음에 sin 2n분의 파이네요. 여기는 2n분의 파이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sin n분의 파이. 그 다음에 이거 그냥 2분의 파이고, 자, 이것도 마지막도 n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군요. 자, 이게 GEN입니다. 이 식을 일단 최대한 정리를 좀 해야 되겠어요. 최대한 정리를 해서 여기 이제 이 식을 만들어야죠. fn-gen 한 다음에 또 n을 곱하고 이걸 해야 되니까 이제 이 식을 최대한 좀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묶을 게 좀 많아요. 잘 보시면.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묶을게요. 여기 n 곱하기 sin n분의 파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n이 있고요. 그 다음에 n분의 파이야. 2n분의 파이 헷갈리면 안 돼요. 여기도 sin n분의 파이가 있거든요. 맞죠? 그래서 요거 n sin n분의 파이고 여기도 n sin n분의 파이예요. 얘네들을 먼저 묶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 이렇게 뒤에 항이랑 요거 따로 정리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거를 잘 보시고 정리하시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n sin n분의 파이로 묶었고요. 그럼 여기가 1 마이너스 2 sin 제곱 2n분의 파이 이렇게 된 거죠. 지금 여기 제곱 써놓은 걸 이제 여기다 바꾼 거예요. 자, 나머지 애들이요. 나머지 애들을 계산하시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n 마이너스 파이 그다음에 sin 제곱 2n분의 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요거는 우리가 역시 사인 코사인 배각 공식에 의하면 이게 뭐가 될까요? 그렇죠. 코사인 n분의 파이입니다. 이거 코사인 n분의 파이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n 사인 n분의 파이 곱하기 코사인 n분의 파이가 됩니다. 됐나요? 뒤에 거는 뭐 아직 고칠 게 없어요. 여기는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 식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배각 공식, 사인 배각 공식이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2분의 1 적어주시고 사인 여기다 2배를 하시면 돼요. 맞죠? 자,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2분의 n 사인 n분의 2파이가 됩니다. 이렇게. 뒤에 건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n-2파이 사인 제곱 2n분의 파이. 자, 이렇게 하고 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요게 fn이에요. 요게. 다시 보시면 요게 fn이에요. 맞죠? 이해되셨죠? 아, 그렇구나. 사실 이 식 안에서 이 식이 있는 거예요. fn-gen이 이 안에 있는 거죠. 이거 gen 넘겨주시고 얘 넘겨주시면 되잖아요. 맞죠? 보이죠? 자, 요게 좀 그나마 괜찮은 방법이에요. 안 그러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른쪽에다가 정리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방금 전에 그 논의에 의해서 fn-gen이 뭐가 됐죠? 요게 됐습니다. 요거. 그죠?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n-2 파이 사인 제곱 2n분의 파이. 자, 극한 칩시다. 이제 여기다가 n 곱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fn 마이너스 gen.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을 곱했으니까 어떻게 되죠? n n-2 파이 사인 제곱 2n분의 파이가 됐군요. 자, 이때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거 0으로 가니까요. 사인 쪽에다가 얘랑 똑같은 애를 하나 깔아줘야겠죠. 2n분의 파이의 제곱을 밑에다가 깔아줘야겠네요. 그리고 나서 그죠? 얘한테 맞춰주고 나서 나머지 요소들은 여기다 맞춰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맞춰보면 sin 제곱 2n분의 파이, 그 다음 밑에는 2n분의 파이의 제곱해주고 나머지 요소를 여기다 다 맞춰주시면 되겠죠? 맞춰주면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는 n-2, n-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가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4n 이렇게 되겠네요. 됐네. 자, 그럼 끝났네요. 자, 이건 1로 가겠고요. 여기는 차수가 똑같네. n, n이니까 이게 4분의 1이네요. 그죠? 파이 세제곱. 그럼 답은 나왔습니다. 4분의 파이 세제곱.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지요? 자, 정다각형 관련 문제는 뭐 출제가 언제 뭐 많이 되냐 뭐 이런 논의가 필요 없어요. 그냥 워낙 오래됐고요. 뭐 역사도 유구한 문제입니다. 근데 항상 문제들 보면 정n각형이기 때문에 원에 내접하면서 한 중심, 한 꼭지각이라고 해야겠죠? 한 꼭지각이 n분의 2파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에요. 알겠죠? 알고 있는 것과 써먹을 수 있는 건 좀 다르기 때문에 계속 주의를 좀 기울이시고 기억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상입니다.